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호르몬이 만든다. 이십 년 젊어 보이는 비밀. 지은이 안철우, 출판은 비타북스입니다. 지은이 안철우. 호르몬이 우리 몸의 실세이자 젊음과 건강의 비밀 병기라고 말하는 호르몬의 명의 안철우 교수는 연세대 의과대학을 졸업했다. 많은 사람들에게 호르몬의 중요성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기 위해 다수의 언론 매체에 꾸준히 칼럼을 기고하고 있다. 이비에스 명의를 비롯해 케이비에스 일 생로병사의 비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 출연하는 등 호르몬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 저서로는 아 이게 호르몬 때문이었어? 하루 한 끼 당뇨 밥상 등이 있다. 최근 책으로는 뭉크씨, 도파민 과잉입니다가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수많은 호르몬이 있다. 그중 세 가지의 호르몬에만 집중해도 나이보다 훨씬 젊은 몸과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한다. 호르몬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몸속에 있는 수많은 장기들이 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신호를 전하는 메신저 역할을 하는 물질입니다. 몸속 진짜 젊고 건강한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호르몬입니다. 나이가 들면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와 똑같은 생활 패턴을 유지한다면 줄어드는 그 분비량만큼 피부에 그대로 드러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몸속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면 없던 기운도 난다고 하는데요. 피부 노화도 호르몬, 호르몬과 관계가 있다는 걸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중요한 호르몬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첫째, 햇빛을 쬐면서 삼십 분 걸어보세요. 두 번째, 나쁜 음식을 멀리하고 좋은 음식을 가까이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쁜 음식은 가공식품, 동물성 기름, 커피, 탄산음료, 인스턴트, 햄버거, 피자 등입니다. 좋은 음식으로는 두유, 두부, 된장찌개, 콩류, 해조류, 칼슘 함유 음식, 녹황색 채소입니다. 음식 조절은 결국 당을 줄인다는 뜻입니다. 셋째는 야식은 노, 질 좋은 수면을 취해라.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은 호르몬 관리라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 중요한 호르몬은 첫째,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인슐린, 둘, 얼굴과 몸을 이십 대로 하는 청춘의 묘약 성장 호르몬, 셋, 우리 몸의 면역 지킴이 멜라토닌입니다. 그럼 인슐린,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에 대해 요약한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슐린은 음식으로 관리합니다. 인슐린 호르몬에 좋은 음식은 콩, 잡곡, 견과류, 해조류, 당지수가 낮은 과일, 토마토, 딸기, 배, 사과, 레몬, 귤 등이 있다. 유제품으로는 저지방 우유, 치즈, 요구르트, 생선으로는 고등어, 꽁치, 참치, 동물성 단백질로는 지방량이 적은 살코기 부위, 채소로는 시금치, 무, 콩나물, 숙주, 양상추, 샐러리, 브로콜리, 쑥, 버섯, 오이, 가지. 포만감 있는 저칼로리 식품으로는 곤약, 칼슘 함유 음식으로는 멸치와 정어리가 있다. 몸속에 있는 백여 개의 호르몬 균형을 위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인슐린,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인데 이 중에서 음식을 통해 직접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인슐린이다. 인슐린 호르몬은 음식의 당 지수나 함유 성분에 따라서 크게 영향을 받는다. 당지수가 높은 음식이란 혈당을 빨리 올리는 식품을 말합니다. 같은 칼로리다 하더라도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서 인슐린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된다. 과도한 인슐린 분비는 췌장을 피로하게 만들어 피로감을 느끼게 하는 산화물질을 발생시키며 정상적인 대사 기능을 방해해서 젊음과 건강을 잃게 된다. 회춘 호르몬이라고 하는 성장 호르몬은 세포 생성에 관여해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신체의 기능을 높이며 노화를 방지하고 근육과 뼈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성장 호르몬은 뇌 속의 뇌하수체에서 만들어져 평생 동안 분비되는데 한창 성장 중인 사춘기 아이들 뿐만 아니라 이미 성장이 끝난 후의 성인에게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는 누구나 부족해집니다. 성장 호르몬은 근육을 강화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호전시킴으로써 혈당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 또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되지 못하면 근육량이 줄고 운동 기능도 떨어진다. 운동 기능이 떨어지면 체지방, 특히 복부 지방이 늘어나는데 이 복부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이다.
성장 호르몬의 여러 기능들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장 호르몬이 부족한 사람은 체형만 보아도 알 수 있다. 팔다리는 가는 반면 복부와 허리는 체지방이 집중적으로 쌓여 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대신 체지방은 늘어난다. 나이 들면서 근육량은 줄고 점점 배가 불룩 나오는 것도 성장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또 성장 호르몬은 단백질 합성에도 영향을 끼치므로 부족해지면 피부 탄력이 줄어서 주름이 많이 생긴다. 몸속에 있는 세포 재생에도 관여해 몸에 상처가 났을 때 젊어서는 상처가 금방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서 회복 속도가 더뎌지는 것도 성장 호르몬이 부족해지기 때문이다. 그러면 성장 호르몬 분비량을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요? 잘 먹고 푹 자고 운동하면 된다. 앞서 언급한 좋은 음식들을 먹고 밤 열한 시에는 취침을 하고 근육이 많아야 성장 호르몬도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운동은 필수이다. 그러니까 성장 호르몬은 잠잘 때와 운동할 때 많이 분비된다. 햇볕을 받고 걸으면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도 촉진되고 그러면 밤에 잘 자고 잘 자면 성장 호르몬의 분비도 촉진되니까 운동을 하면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다. 면역 지킴이 멜라토닌. 건강하려면 밤에 불을 꺼라. 멜라토닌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밤에 잠을 못 잔다는 것이다. 잠을 잘 자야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이 활성화되는데 밤이 되어도 잠이 들라는 메시지를 받지 못해서 숙면을 취하지 못하니 만병이 시작된다. 멜라토닌 호르몬이 부족하면 잠을 못 자고 잠을 못 자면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기능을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수 있을까요? 아침 삼십 분을 걸어라. 햇빛은 가장 강력한 수면장애 치료제이다. 멜라토닌 호르몬은 햇볕과 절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다. 멜라토닌이 비정상적인 활동을 하면 수면 장애가 일어나는데 잠을 못 자면 세포 재생이 이루어지지 않아 기미와 주름살이 늘어나고 몸에 난 상처도 낫지 않으며 피부 탄력도 잃게 된다. 수면 장애를 개선하는 직접적인 방법이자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아침, 아침 시간에 삼십 분간 햇볕을 쬐며 걷는 것이다.
시상하부에 위치한 생체시계를 자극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은 햇볕이다. 햇볕은 눈을 감고 있을 때에도 눈꺼풀 위 피부를 뚫고 망막에 도달하는데, 망막에 빛이 새어 들어오면 몸속 생체시계는 우리가 활동을 해야 하는 시간이라고 인식해서 수면 모드에서 활동 모드로 바뀐다. 그리고 햇볕이 지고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가 지나면 송과선에서 멜라토닌 호르몬 준비를 시작하려고 준비한다. 그래서 만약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하루를 생활하는 사람이라면 저녁 아홉 시에서 열한 시에 멜라토닌이 분비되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자고 싶다는 욕구를 느끼게 되는 것이다. 햇볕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수면장애 치료제이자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 촉진제다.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는 햇볕을 마음껏 쬐며 걸어보자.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시켜 수면장애를 없애고 수면장애가 없으면 숙면을 하게 된다. 또 멜라토닌 호르몬이 잘 분비된다. 이런 선순환을 만드는 가장 쉬운 출발점이 매일 아침 만나는 햇볕이다. 지금까지 호르몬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라입니다. 실천이 가장 중요하겠죠. 뱃살도 호르몬 때문이다. 깊은 잠을 못 자는 것도 호르몬 때문이다. 라는 얘기 참 많이 들었는데요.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신다면 걷기는 꼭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걸으면 잠을 잘 자게 되더라고요. 호르몬이 어렵게만 느껴졌는데 호르몬이 무엇이고 어떤 일을 하는지 이해할 수 있는 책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